팔십 세의 뇌가 삼십 대처럼 최신 뇌과학이 찾아낸 슈퍼에이저의 비밀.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삶의 여정을 걷고 계신 여러분. 나이가 들면 뇌는 어쩔 수 없이 쇠퇴한다는 생각, 혹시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최근 뇌과학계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슈퍼에이저 superagers라고 불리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팔십 세, 구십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십 대, 삼십 대와 맞먹는 놀라운 기억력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걸쳐 발표된 노스웨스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슈퍼에이저들의 뇌에는 정말로 특별한 점이 있었습니다. 기억의 핵심 허브인 내후각 피질 entorhinal cortex를 분석했더니 이들의 뇌세포가 일반적인 노년층보다 훨씬 크고 건강하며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알려진 타우 단백질의 엉킴이 현저히 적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노화에 따른 인지 저하가 모두에게 일어나는 필연적인 과정이 아닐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슈퍼에이저들은 우리 뇌가 가진 놀라운 잠재력에 살아있는 증거이며 그들의 뇌 속에 숨겨진 비밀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슈퍼에이저들의 뇌에서 발견된 단서들을 시작으로 최신 뇌과학이 밝혀낸 시니어 두뇌의 놀라운 가능성과 그 비밀을 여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부 쇠퇴가 아닌 재편성, 노련한 지휘관처럼 뇌를 사용하라. 젊은 시절 우리 뇌는 특정 과제를 수행할 때 좌뇌나 우뇌 중 한쪽을 집중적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뇌는 훨씬 더 현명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한쪽 뇌만 사용하던 과제를 수행할 때 잠자고 있던 반대편 뇌까지 함께 동원하여 양쪽 뇌를 모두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노년기 반구 비대칭 감소 HAROLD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기능 저하가 아니라 마치 노련한 지휘관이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예비 병력까지 동원해 총력전을 펼치는 것과 같습니다. 수십 년의 경험을 통해 뇌 스스로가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자원을 재배치하고 협력하는 놀라운 재편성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부 감정의 지배자, 사소한 것에 흔들리지 않는 긍정성의 힘. 젊음이 사소한 비판에도 쉽게 상처받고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요동치는 시기였다면 노년기는 감정의 파도를 다스리는 지혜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사회정서적 선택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남은 시간이 한정적이라고 인식할수록 정서적으로 의미 있는 긍정적 관계와 경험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나타나는 놀라운 현상이 바로 긍정성 효과 Positivity Effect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시니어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부정적인 정보, 나쁜 소식, 비판에 덜 휘둘리고 긍정적인 정보, 칭찬, 좋은 기억에 더 주목하고 오래 기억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한정된 감정 에너지를 가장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하려는 고도로 발달한 생존 전략이자 지혜입니다. 삼 부 뇌는 평생 성장한다. 미엘린 가소성이라는 새로운 발견. 성인의 뇌에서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성된다는 성인 신경 발생은 이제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최근 뇌과학은 더욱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미엘린 가소성 myelin plasticity입니다. 미엘린 또는 미엘린 수초는 뇌의 신경세포를 감싸고 있는 절연체로 전기 신호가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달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전기 케이블의 피복과도 같죠. 과거에는 이 미엘린이 한번 형성되면 거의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우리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복잡한 악기를 연주하는 등 도전적인 학습을 할 때 이 미엘린 수초가 실제로 더 두꺼워지고 강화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미엘린이 두꺼워진다는 것은 뇌의 정보 처리 속도와 효율성이 직접적으로 향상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뇌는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것을 넘어 기존의 정보 고속도로를 더 넓고 빠르게 확장하는 능력까지 갖춘 것입니다. 머리가 굳었다는 말은 이제 정말로 옛말이 되었습니다. 사부지의 탄생 경험을 엮어내는 통합적 사고, 젊은 시절의 창의성이 번뜩이는 아이디어, 즉 발산적 사고에서 나온다면 시니어의 지혜는 수십 년간 쌓아온 방대한 지식과 경험을 연결하는 통합적 사고에서 나옵니다. 서로 무관해 보이던 지식과 경험을 연결해 문제의 본질을 꿰뚫고 더 현실적이고 깊이 있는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 이것이 바로 시니어 두뇌의 진정한 강점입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전두엽, 측두엽 등 여러 뇌 영역이 조화롭게 상호작용하며 나타나는 결과로 설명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연륜 또는 지혜라고 부르는 능력의 과학적 실체입니다. 오 부 슈퍼에이저에 가까워지는 길. 과학이 증명한 뇌 건강법. 그렇다면 우리도 슈퍼에이저처럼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그들의 비결은 특별한 약이 아닌 꾸준한 생활 습관에 있었습니다. 첫째, 꾸준히 움직이세요. 걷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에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고 뇌의 비료라 불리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비디엔에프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것은 슈퍼에이저의 건강한 뇌세포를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둘째, 뇌에 좋은 음식을 드세요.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뇌세포막을 채소와 과일의 항산화 성분은 뇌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마인드 식단, 지중해식과 대시 식단은 알츠하이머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셋째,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이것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미엘린 가소성을 자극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외국어, 악기, 스마트폰 앱 배우기 등 낯선 분야에 도전하세요. 뇌의 정보 고속도로를 더 빠르고 튼튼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넷째, 활발하게 소통하고 교류하세요. 친구와의 깊이 있는 대화, 동호회 활동 같은 활발한 사회적 관계는 최고의 뇌 영양제입니다. 고립은 뇌 건강의 가장 큰 적이며 활발한 교류는 슈퍼에이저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뇌과학의 최전선에서 슈퍼에이저라는 희망의 증거를 보았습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와 함께 낡아가는 기계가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우리의 노력 여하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더욱 강력해질 수 있는 살아있는 우주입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여러분의 뇌 속에는 이미 슈퍼에이저의 잠재력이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잠재력을 깨우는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빛나는 두뇌와 활기찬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